세트한테 혼날 녀석은 누구냐? 헤하! 사라져! 신을 제물로 바칠 거다! 전부 용서 못해! 길 막지 마라! 으아! 저 녀석 세 보인다! 이건 아주 아플걸! 하하! 임금님에게 머리 숙여라! 정말 나빴어! 으아! 사라져! 으아! 느림보! 너 같은 건 안 무섭다! 으아! 솟아나라! 가시! 잡아 찢는다! 저리로 가면 되냐? 아웅! 당신들 감히 방해 전파 따위를 쏘다니! 하지만 그것도 이제 끝인 모양이군요. 방해 전파의 간섭이 사라진 게 확인됐어요. 이제 벌을 받을 시간이에요. 폭탄을 터뜨리겠어요.
찌릿찌릿 녀석아! 잠깐만 기다려주면 안 되냐? 까망이가 그 유아나 녀석을 구하러 갔는데.
뭐? 쓸데없는 짓 하지 말랬잖아! 용서 못해. 그러다가 언니가 죽기라도 하면 어쩌려고!
괜찮다. 까망이는 꼭 유아나 녀석을 데려올 거다.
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손에 넣으려고 했어. 그런 우릴 왜 그녀가 도와준다는 거야?
까망이는 세트의 부하. 임금님의 명령을 따른다고 했다.
거짓말을 하려면 좀 그럴듯한 거짓말을 해!
세트는 거짓말 싫어한다. 까망이는 정말로 세트의 부하다.
싸우는 흉내라도 안 내면 애쉬와 더스트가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몰라. 그러니까 일단은 덤벼. 한동안은 너희를 믿고 폭탄은 터뜨리지 않을 테니.
믿어주는구나. 고맙다, 찌릿찌릿 녀석아.
흥! 친한 척 그만하고 얼른 덤비기나 해. 마음 바뀌기 전에. 임금님에게 모두 찢어져라!
머리 숙여라!
임금님 행차하시다! 느림보 각오해라! 아프게 물어뜯는다! 으아!
사라져! 으아! 제법이군. 아우, 으, 으, 찌릿찌릿. 그보다도 그 흑지수란 여자는 아직이야? 이젠 너나 나나 한계야.
기다리게 해서 미안하군.
까망아!
기다리게 해서 미안해, 임금님. 위상력 파장을 잡는데 애를 먹긴 했지만 그래도 구출엔 성공했어.
카밀라, 나 여기 있어. 언니! 무사하셨군요.
그래. 그러니까 더 이상 싸울 필요는 없어. 그대로 순순히 물러나도록 해.
네, 순순히 물러날게요.
말을 잘 듣는 녀석이로구나. 언젠가는 저 녀석도 세트의 부하로 삼을 거다.
흑지수라고 했죠? 고마워요. 이 은혜 언젠간 갚을게요.
은혜라면 이 녀석에게 갚도록 해. 이해를 위해 한 일이었으니까.
잘 놀았다.